유튜브 여러분들 초아 반갑습니다. 오늘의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은 질리언 서포트 강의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다름 아니라 살짝 요즘 bottom에서 많은 변화도 있고 원딜이 또 캐리하기에 굉장히 좋은 메타기 때문에 그 메타에 아주 부합한 질리언을 한번 살짝 가져와 봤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한번 질리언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게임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 차단을 하고 시작을 합시다. 이번에 기민함 룬에서 좀 패치가 되고 룬적으로 좀 많이 패치가 됐잖아요. 그로 인해서 좀 후반에 시너지를 받아서 더 좋을 수 있는 절대집중하고 폭풍의 결집 룬을 통해서 이득을 보기 위해서 룬 세팅을 하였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영상 보시면은 제가 이 하단에 여기에 적응 능력치를 가지고 어, 매번 하기, 진행을 하기 때문에 룬을 좀 확인하시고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게임 시작 전에도 보여드리겠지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걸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탐켄치하고 시비르 bottom 조합인데 탐켄치가 이번에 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아서 상대를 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대신에 한번 물렸을 때는 살짝 힘들 수 있다는 점. 이거는 평타 견제를 계속 해주세요. 탐켄치가 정신 못 차리고 맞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활용할 필요가 있고요. 이그나이트 걸어주시고 스턴 걸고 빠집시다. 이거는 대신 전 죽어요.
당했습니다.
원딜이 힐을 못 받긴 했지만 그래도 상황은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정의 부적에 핑크 와드 포션 하나 더 사서 라인으로 복귀를 해줍시다. 질리언 서폿의 장점은 방금같이 스턴각을 만들었을 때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딜교환에서 조금 더 수월하게 끌고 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서포터이기 때문에 어, 초반 라인전 주도권을 잡는 데 있어서 Q를 좀 천천히 상대한테 맞출 수만 있다면은 많은 이득을 챙길 수 있어서 좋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탐켄치 천천히 맞춰주시고 평타 좀 쳐서 잡아줍시다. 탐켄치가 욕심이 많은 친구네요. 음, 이 친구가 욕심이 좀 많네. 요렇게 스턴각을 맞춰주시면 좋고요. 타워를 끼고 있어도 저런 각에서는 스턴을 맞을 수 있으니까 타워를 오히려 활용을 해서 스턴을 넣어주시면은 좋습니다. 미드 솔킬 좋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질리언의 패시브는 leveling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 요렇게 써서 시간유리병 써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죽은 것 같죠? 어, 약해. 어우, 야. 탐켄치가 확실히 먹는 게 좀 세졌어요. 저 친구가. Q만 피하면은 죽진 않으니까 앞에서 살짝 까불어도 되고요. 요거는. 아, 시비르가 일단 반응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체크 되셨죠, 여러분들? 좀 많이 느린 친구니까 요거 살짝 활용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선마스터 순서는 이 선마를 원래 해주는 게 좋아요. 슬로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슬로우를 활용하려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mana가 많이 필요한 또 이 질리언이기 때문에 선템으로 연우는 조금 많이 중요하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왔네. 이거는 제가 죽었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이득은 볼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제압되었습니다.
어시는 없지만 그래도 상황 마련이 돼서 이득은 봤죠.
가만히 서서도 이기고, 요거는 어우, 궁극기 딱 돌았네. 좋아. 이렇게 되면은 뭐 bottom은 일단은 거의 구도가 끝이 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하게 이득을 많이 취했고요. 카이사가 일단은 포칼 아이템이 다 나올 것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아주 괜찮습니다. 어, 일단 육 레벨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도록 합시다. 제드 같은 경우는 표창을 좀 맞춰야 암살이 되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속이 빨라지면은 조금 맞추기 힘든 경우가 있어요, 케이스가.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좀 활용하면 더 좋고, 그리고 E선마의 진짜 최강의 장점은 뭐냐면 이 오 레벨을 찍었을 경우에 슬로우 지속시간이 아마 오십, 아, 구십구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장점을 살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동, 이동속도 버프가 필요한 캐릭터와 함께 가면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꾸려면 살짝 먹어주시고, 패시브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 막 좋거나 한 그런 패시브는 아니긴 한데, 자, 슬로우 걸어줍시다.
너무 신나.
슬로우 지속시간이 늘어나지, 아, 줄어들었기 때문에 탐켄치가 상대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해도 괜찮거든요. 이런 건 슬로우 걸어주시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이속이 진짜 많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 점을 활용을 하면 좋습니다. 적어도 한 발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고, 이동속도 버프를 활용을 해서 딜 교환을 순조롭게 진행을 해주는 방, 방식이죠. 또 연운이기 때문에 또 mana가 크게 모자라지도 않고 또 적당한 선에서 딜 교환을 계속 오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딜 교환이 성립이 되죠. 이거는 타워를 쳐서 돈을 좀 벌고 리콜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와드도 해주시고요. 혹시 모를 텔각 와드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top이 텔을 들었을 때, 아, 요쪽에다가 와드 박는 게 좋습니다. 보일 수도 있어서 요거리는. 일단은 그리고 신발을 사고, 좀 질리언이 체력이 좀 많이 낮은 편이라서 체력템을 좀 올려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템 하나 정도 올리는 걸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체력템 하나를 만약에 간다면은 구원이 제일 좋아요. 음, 구원이 제일 좋고, 그리고 향로 같은 경우는 조금 뭐랄까 질리언이 갔을 때 콩콩이로 인해서 갈만하기도 한데, 웬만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성배 빌드를 좀 추천하는 편이고요. 음, 성배 빌드가 제일 무난하기도 하고 좀 밸런스적이라서 성배 빌드를 좀 추천합니다. 어, 폭발이 나왔기 때문에 이동속도 시너지가 굉장히 좋다는 점, 그래서 활용을 하면은 아주 좋겠죠. 어, 앞에 와드 하나 다시 해주시고 bottom 미아콜 찍어줍시다. 이거 미드가 아마 탐켄치 궁 타고 다이브 같은 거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돌아서 크게 돌아서 다시 bottom 라인으로 올 거라서 저는 용을 치네요, 상대가. 이거 궁 있어서 사실 쫄 필요는 없긴 하거든요. 아주 좋아요.
더블 킬.
자, 이속 버프의 최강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따라갈 수 있는 그걸 만들어주기 때문에 질리언 E선마 질리언의 진짜 크나큰 장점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원딜이 굉장히 이 주체할 수 없는 이속 때문에 좋아서, 좋아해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방금 상대팀이 무리해서 용을 먹은 관계로 저희가 조금 이득을 많이 취했죠. 그리고 질리언은 솔직히 말하면은 쿨감 세팅을 조금 주, 중요시하는 편이라서 저는 요 빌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좀 쿨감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오긴 해서 신발은 아이오니아 쪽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질리언이랑 또 금상첨화라서 가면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즘 이 폭풍갈퀴 카이사랑 굉장히 잘 맞기 때문에 이속 버프 주면서 활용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한테 걸면은 또 구십구 퍼센트의 지옥의 슬로우를 맛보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어, 문도 텔센스 좋고요.
갈 길은 언제나 같지.
타워를 끝까지 칩시다. 타워 깨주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클리어하는 거 도움 주시고, 아, 이 다음엔 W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십구 퍼센트 둔화야 친구야. 아, 팔십오 퍼센트구나 아직. 예, 둔화가 상당히 지옥이죠. 잡으러 올 거야? 안 오나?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속 버프 받고 들어가면은 좋거든요. 요런거. 카이사한테 이속 주고 궁극기는 일단 끝까지 아낍니다. 아, 이렇게 써주시고 이그나이트 걸고 깔끔하게 잡고 사이드 포지션에서 집을 갑니다. 요렇게 질리언 궁을 활용해서 끝까지 제가 뒷포지션 잡으면 어차피 저를 죽일 수가 없기 때문에 뒤에서 버프 주면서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상대가 굉장히 기분 나빠하기 때문에 어, 그 점을 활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성배 빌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루비 수정은 좀 선택사항인데 그냥 뒀다가 구원으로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전 돈템을 좀 더 업그레이드 빨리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수호자의 눈을 빠르게 띄우셔도 됩니다. 요거는 제가 수호자의 눈과 그 얼음의 눈으로 선택지를 갈렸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라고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자기 취향에 맞춰서 가고 싶은 사람은 가고, 아 저는 솔직히 그냥 돈템 올리는 거 별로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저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돈템 먼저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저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슬로우를 이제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서렌이 또 나오면서 E선마 질리언 한 번씩 해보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꿀 빨 수 있다는 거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